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545장 찬양하겠습니다. 545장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보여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님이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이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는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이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히브리서 11장 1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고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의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시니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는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받았음이라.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음이라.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 하루도 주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또 이 새벽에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믿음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가 주의 말씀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동일한 기적의 역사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펼쳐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 주님의 뜻대로 의지하고 나아가오니 저희들의 삶이 주님을 기뻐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히브리서 11장 이제 말씀을 오늘 묵상을 하게 됩니다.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장이라고 불리는 장이죠. 자, 1절에서 믿음이 무엇이라고 증거하고 있냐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상과 증거는 눈에 보이는 것입니다.
실상과 증거는 눈에 보이는 것입니다. 근데 눈에 보이는 것이 있기 전에 무엇이 먼저 있습니까? 믿음이 먼저 있어요. 믿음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는 실상과 증거를 가져오는 것이 믿음입니다. 실상과 증거가 있어서 믿게 되는 것이 아니라 실상과 증거는 우리 마음 속에서 이미 믿음으로 잉태가 됩니다. 잉태가 된 것이 믿음으로 입술로 고백이 되고 또 그 입술로 고백이 된 것이 실상과 증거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실상과 증거는 우리 마음 속에서 이미 만들어진 거예요. 그게 믿음의 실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말도 중요하다고 이야기하잖아요. 말하는 걸 조심해라 이렇게 말하는데, 왜냐하면 마음속에 가득한 것이 입으로 나오고 마음속에 가득한 것이 입으로 나왔을 때 그 입으로 나오는 것이 실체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 실상과 증거물이 돼요. 예. 그러면 이제 반대로 내가 지금 살아가는 모습은 나의 믿음의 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 믿음의 수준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시간을 사용하고, 내가 어떻게 물질을 사용하고 있고, 내가 어떤 식으로 하루를 지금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은 내 믿음을 적나라하게 그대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마음 속에서부터 먼저 믿음의 씨앗이 잉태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 씨앗이 있으면 내 마음에 가득한 것이 입으로 나오고, 입으로 나오는 것이 결국은 열매를 맺고 결국은 실상과 증거로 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아주 확실한 구체적인 그 사례를 하나님이 어떻게 이 세상을 창조하셨는가를 말씀을 하고 있어요. 지금 오늘 본문 3절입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죠. 창조가 된 다음에, 그러니까 창조된 모든 실체들은 이미 하나님의 마음 안에 있는 거죠.
그렇죠? 그리는 그림이 이미 마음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마음 가운데 있는 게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상에 짠 하고 나타나는 것이죠. 그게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마음 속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마음 속에서부터 하나님이 일하심을 믿고 하나님을 기대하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미 마음 속에서부터 이루어지는 거예요. 마음 속에서부터 확신이 들고 마음 속에서부터 그 은혜가 감사가 일어나고, 그러면 그 감사와 믿음의 고백들이 입술로 나오고 그 입술로 나오는 거는 결국 그 마음 속에서 깨닫고 상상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물론 우리의 욕망대로 구하는 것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거겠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뒷구절만 생각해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 뒷부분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 그래, 내 욕심대로 구하면 하나님 다 들어주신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러나 그 앞부분이 더 중요하죠. 그 기도에는. 그 앞부분이 뭐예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네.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습니다. 네, 믿음의 씨앗이 우리 속에 들어왔습니다. 자, 그분의 뜻대로 그분의 말씀과 상관없는 것을 뜻과 상관없이 그분의 말씀과 상관없이 구할 수 있습니까? 없어요. 네. 그분의 뜻대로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기도하게 되어 있고 우리 속에서부터 그분의 기쁘신 뜻이 무엇인지 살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찾고 살피고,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이 내 속에 그 씨앗으로 잉태되었을 때 그게 우리 입술로 선포되면 그것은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오늘 본문요, 본문 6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대요. 그러면 믿음은 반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을 찾는 거예요.
나를 기쁘게 하는 것을 찾는 게 믿음이 아니라, 그래서 내 욕심과 욕망대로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믿음인데, 그 믿음은 결국은 우리의 기도하는 모든 내용도 바꿀 것이고, 우리가 바라고 꿈꾸고 소망하는 그러한 목표도, 인생의 꿈도 바꾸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3차원적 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4차원이라는 영적인 세계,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세계 속에서 살아가야 되는데, 그러나 우리는 눈에 보이는 공간을 차지하고 시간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이 보이는 현실 속에서 살아가거든요. 보이는 현실 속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그것은 눈에 보이는 대로 느껴지는 대로 사는 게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그러나 그 믿음이라는 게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거죠. 여러분, 마술사들이 마술을 하는데 갑자기 이 손에서 이렇게 짠 하고 장미꽃 한 송이가 딱 등장하고, 모자에서 갑자기 손을 집어넣는데 비둘기 한 마리가 나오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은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만들어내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어디다가 감췄다가 짠 하고 보여주는 것입니까? 감췄다가 짠 하고 보여주는 거죠. 속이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속이는 거예요. 근데 그 속임수가 바로 이 세상, 살아가는 이 세상이 우리를 향해서 보여주는 것들입니다. 마치 사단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할 때 그동안은 한 번도 그런 눈빛으로 쳐다본 적이 없는데 동산 한가운데 있는 나무의 열매를 바라보게 하죠. 그동안에는 그것을 그렇게 탐욕스럽게 바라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그냥 그저 과일 중에 하나였는데, 그리고 한 번도 먹어보고 싶다고 생각하거나 가져보고 싶다고 생각하거나 따보고 싶다고 생각하거나 한 적이 없는데, 사탄이 와가지고 야, 너 저거 먹으면 하나님같이 돼. 야, 너 저거 꼭 먹어야 돼. 다 다른 사람들이 먹고 있는데 너만 못 먹고 있어. 다른 사람들 다 가졌는데 너만 없다니까. 야, 이 등신아, 저걸 가져야지. 뭐 하고 있냐. 더 열심히 일해. 더 많이 돈 벌어야지. 저거 먹어, 저거. 저게 네가 이 세상에서 꼭 가지고 있어야 되는 소중한 거야.
이렇게 유혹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 전까지는 저게 그렇게 소중한지도 몰랐고 저게 꼭 있어야 되는지도 몰랐는데 사탄이 그렇게 속삭이니까 그걸 가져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걸 가지게 된 순간 어떻게 돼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와 관계는 끝장나 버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사모하는 것들을 이 세상에서는 계속해서 추구하게 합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의 속임수예요. 그래서 우리는 보이는 이 세상의 지배를 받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 그래서 우리는 라이벌이라는 영어 단어가요, 경쟁자라는 뜻이거든요. 그 경쟁자가요, 리버, 강 있죠, 강. 그 리버라는 단어에서 왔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한 강물을 마시는 사람한테서 경쟁심이 생긴대요. 우리는 지금 여기 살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 한국 사람은 우리 한국 안에서 서로 이렇게, 아, 저 사람은 나보다 더 많이 가졌어. 저 사람은 나보다 더 잘 사는 것 같아. 정말 물건도 많아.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하면서 열등감도 생기고 경쟁심도 생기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북극에 살고 있는 사람하고는 경쟁을 안 느끼죠. 그죠? 네. 함께 살고 있는, 바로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경쟁자가 되는 거죠. 같은 아파트, 옆라인, 102호에 살고 있는 영희 아줌마. 영희 아줌마는 너무 행복하게 잘 사는 것 같은데. 그래서 영희 아줌마가 가지고 있는 거 나도 가지고 싶고. 네. 우리 김영희 집사님 아닙니다. <laughs> 말을 하고 보니까 영희 아줌마가 있네요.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비교하고 경쟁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것이 이 세상이라는 거예요. 네, 이 세상이라는 거예요. 근데 눈에 보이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이죠. 그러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은 무엇입니까? 눈에 보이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소망하고 보이지 않는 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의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들은요, 이 땅에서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 한 명 한 명 사례를 들거든요. 먼저 4절에 아벨이 나와요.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믿음으로 드렸어요. 의로운 자가 되었다는 증거를 얻었대요. 근데 가인보다 먼저 죽임당했어요. 가인의 손에 의해서 들판에서 죽어버렸어요.
인간적인 관점, 이 보이는 세상의 관점에서 아벨은 복받은 자가 아니에요. 이 세상의 관점에서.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복받은 자예요. 왜요? 하나님과 자기 살아있는 동안에는 동행했어요. 의로운 자 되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신실함을 지켰다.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고 살다가 죽임당했으니까 그 인생이 복받은 인생인 거예요. 교통사고로 죽었든 갑작스레 죽었든 나이 먹어 죽었든 그 삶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인생이었다 라고 지금 아벨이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5절에 에녹이 있습니다. 에녹은 이 세상에서 사라져버렸어요. 실종. 예, 실종당한 사람이에요. 근데 지금 에녹은 뭐예요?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칭찬을 들었어요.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 하나님과 함께 살았대요. 그러니까 에녹이 갑자기 실종당해버렸어요. 하나님이 데려가셨어요. 에녹은 들판에서 죽었고, 아니요, 아벨은 들판에서 죽었고 에녹은 실종당했어요. 누가 더 복받은 인생입니까? 다 복받은 인생이죠. 예, 근데 데려가시는 모습은 다양해요.
가인이 에녹도 죽였어요.
예, 그렇죠. 가인이 아벨을 죽였죠. 예. 다 둘 다 복받은 거예요. 지금 오늘 시대를 말하면 어떻게 말할 수 있어요? 갑작스럽게 출근하다가 교통사고로 즉사했어요. 새벽기도 오다가 즉사했어요. 끔찍하죠? 우리가 이 보이는 세상에서는 끔찍한 모습이에요. 그러나 그 실체는 뭐예요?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믿음으로 살다가 하나님이 데려가신 거예요.
아멘.
네. 그러니까 보이는 세상과 보이지 않는 세상에서의 판단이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노아를 볼까요? 7절에 나오는 노아. 아직 보이지 않는 일, 홍수로 이 세상이 멸망당한다 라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어요. 방주를 지었어요. 그랬더니 진짜 홍수가 일어났네요. 믿음은 뭐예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을 믿고 순종하는 게 믿음이에요. 즉각적으로 자기의 전 인생을 걸었어요. 그리고 가족들까지 다 인생을 걸었어요. 오로지 그 하나, 방주 짓는 일. 다른 사람들이 보고 아주 저 사람 저 미쳤다, 제정신이 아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믿음대로, 진짜 믿음대로 살면요, 이 보이는 이 세상 사람들한테는 미쳤다는 말을 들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진짜. 아이고, 왜 이렇게 저렇게 지지리도 궁상맞게 살지?
이렇게 보일 수가 있어요. 아니, 저 사람은 자식이 죽었는데, 저 사람은 남편이 저렇게 힘든데, 저 사람은 병원에 지금 누워있는데, 암에 걸렸는데 어떻게 저렇게 평안할 수가 있지? 저 얼굴이 어떻게 저렇게 평안한 얼굴일 수 있지? 세상은 이해할 수 없는 평강의 마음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믿음이죠. 그죠? 네. 그리고 8절에 이제 아브라함이 나옵니다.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해서 갔어요. 땅을 유업으로 주리라는 그 약속을 받고 갔어요. 근데 그 땅은 죽을 때까지 소유하지 못합니다. 죽을 때까지 장막에서 살았어요. 야곱도 이삭도 장막에서 살았어요. 나그네로 살다가 갔다는 거예요. 약속을 받았습니까? 못 받았습니까? 자기들 살아있을 때는 못 받았어요. 그러니까 살아있을 때는 받지도 못할 그 약속을 믿고 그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 믿음으로 살다가 갔어요. 끝까지 인내하고 배반하지 않고 인내하다가 그냥 죽어버린 거예요. 세상에서는 이루어졌습니까? 안 이루어졌습니까? 안 이루어졌어요. 안 이루어졌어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라는 것이 이것처럼 위험하고 이것처럼 볼품없고 이것처럼 정말 괴로운 게 없어요. 믿음은요, 이 세상에서 성취되지 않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 노아가 방주를 지어가지고 드디어 야, 니네들 다 봤지? 어? 내가 지금 이거 지은 거 진짜다. 진짜 비 오지? 이 바보 멍청이들아 하고 세상 사람들이 이제 인정받고 인정해주고 그런 기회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 뭐합니까? 세상 사람 다 죽어버렸는데 인정받을 기회가 사라져버렸어요. 자기만 살았어. 가족들만. 내돈 고생해가지고 자기들만 살아버렸네. 칭찬받을 기회, 인정받을 기회까지 그냥 싹 사라져버렸어요. 여러분, 세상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교만해지고 믿음으로 인정받고 믿음으로 우쭐해질 기회 전혀 없습니다. 믿음은요, 사람들한테 인정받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전 인생을 거는 거고, 그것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세상 속에서 조롱과 핍박과 어려움과 곤란과 멸시와 수모를 당한다 할지라도 끝까지 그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거예요. 예. 남편이, 믿지 않는 남편이 막 핍박하는 경우 있어요. 그죠? 예. 조롱하고 멸시하고, 야, 대충 믿어라. 너는 좀 지나치다 진짜. 왜 하나님을 이상하게 믿냐? 좀 적당히 해, 적당히. 여러분, 적당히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을 때는 가능해요. 그렇죠? 하나님이 실제로 존재하시고 실제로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셨고 실제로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신이라면 그분을 믿는 믿음은 적당히가 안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분은 지금도 현재 살아계시고 그분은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시고 상을 주시는 분이시라고 오늘 본문 6절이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때로 이 상은 이 세상과 관련이 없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죽을 때까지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상은 반드시 주십니다. 반드시 주십니다. 이 약속을 믿고 오늘 또 기도하셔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보이는 이 세상에 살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믿음을 갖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저희들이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그러한 믿음을 굳게 붙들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보내주시고 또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셔서 말씀대로 늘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말씀대로 늘 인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려움이 있고 환난이 있고 멸시와 조롱이 있다 할지라도 이 믿음을 끝까지 지켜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러한 귀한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를 죄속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위로하심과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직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중심 가운데서부터 믿고 그 믿음대로 인내하고 믿음대로 조롱도 참아내고 믿음대로 멸시도 참아내고 믿음대로 약속을 성취받는 귀한 사람들 되기를 다짐하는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위에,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과 자녀들의 앞날 위에, 우리 함열제일교회와 이 나라 이 민족과 고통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 땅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이제 여러분.